조계종과 BTN 불교티비가 진행하는 동해안 산불 피해 복구 모금 캠페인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경주 불국사와 합천 해인사, 서울 조계사, 무진선원 등 전국 사찰을 비롯해 사부대중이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자비의 손길을 보내오고 있는데요. 조계종은 오는 십팔 일 산불 피해 현장을 방문해 성금 일억 원을 전달할 예정입니다. 이석호 기자입니다.
조계종과 BTN 불교티비가 진행하는 경북 울진과 강원 산불 피해 지원 모금 캠페인. 산불 피해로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들을 위해 전국 사찰을 비롯한 사부대중의 정성이 모이고 있습니다. 경주 불국사가 이재민들을 돕기 위해 아름다운 동행에 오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불국사 주지 종우 스님과 조계종 중앙종회의장 정문 스님 등은 어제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 스님을 예방하고 기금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불 지나간 데는 다 그냥 농기구도 다 타버리고 불이 오기 전에 소방대원들하고 군인들하고 많이 모여가지고 방어를 하고 있었다고.
예. 예.
합천의 인사도 마음을 보탰습니다. 총무국장 진각스님 등은 주지 현응 스님을 대신해 한국불교 역사문화기념관을 찾아 기금 이천만 원을 쾌척했습니다.
울진 불영사도 있고 이번에 울진에 가장 큰 피해가 있어가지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해인사는 좀 금액은 약소하지만 울진 지역에 좀 지정 기탁을 원장님께서 해주셨으면 좋겠다고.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이와 함께 서울 조계사와 도반 에이치씨가 각각 삼천만 원과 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조계사 주지 지현 스님과 김의정 신도회장 등은 원행 스님을 예방해 기금을 전달하고 산불 피해가 조속히 복구되기를 기원했습니다.
산불 피해를 보고 신도 회장단은 물론 신도들이 십시일반으로 모아서 빨리 좀 전달했으면 좋겠다 해서
예. 예.
이렇게 전달 좀 했습니다.
아이고,
예.
서울 관악구 무진선원도 오천만 원을 전달하며 이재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되돌아가길 기대했습니다. 원행 스님은 사찰 피해는 크지 않아 다행이지만 민가들의 피해가 크다며 피해 복구를 위해 종단에서도 적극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나무는 우리가 잘 가꿔야 되고, 어, 보존해야 될 그런 음, 큰 나무인데 우리가 잘못해서 산불이 나가지고 어, 그런 일을 당하는데 다 같이 조심해야지. 저희들이 아주 잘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조계종은 오는 십팔 일 울진을 방문해 산불 피해 복구를 위한 성금 일억 원을 전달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이석호입니다.